안녕하세요. IT편의점 문어박사입니다. 노드의 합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전 이진 트리라고 되어 있고요. leaf 노드에 1000 이하의 자연수가 저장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제일 끝에 있는 노드의 값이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 끝 노드에 저장되어 있는 값들을 더해서 그 위에 노드에 1하고 2를 더하면 3이 되고 3하고 3을 더하면 6이 되고 이런 형태로 저장해서 네, 지정한 노드 번호에 저장된 값을 출력하는 겁니다. 즉 2번 노드에는 3 이렇게 지정한 값을 저장하는 거죠. 제일 앞은 노드의 개수, 그 다음은 입력되는 3개라는 입력, 네, 그리고 나머지는 지정된 번호, 네, 이렇게 주어지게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진행해야 될 거냐면, 자, 전형적인 왼쪽 오른쪽을 처리해서 그 결과를 부모 노드에 저장하는 형태가 되겠죠. 자, 좌, 우, 부모를 나중에, 네, post order 형태의 순회가 되겠습니다. 자, 요 모양을 보고 벌써 완전 이진 트리부터 해서 느끼셨겠지만 트리의 가장 기본 시작은 저장하고, 네, 두 번째는 순회하는 거죠. 네, 저장하고 순회입니다. 그리고 완전 이진 트리냐 아니면 자식 노드 left right 이렇게 채널 1, 2를 하는 노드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모양인 거죠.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완전 이진 트리이기 때문에 네, 다섯 개의 노드가 있죠. 0, 1, 2, 3, 4, 5. 네, 그리고 이게 개수가 되겠습니다. 자, 0번은 안 쓰고요. 완전 이진 트리니까 요 번호가 곧 네, 4번에 1, 5번에 2, 4번에 1, 5번에 2 하면 4번에 1, 5번에 2, 네, 요 값을 저장해 주는 게 되겠습니다. 자, 먼저 저장을 하고요. 두 번째는 완전 이진 트리인 경우에는 노드가 존재하는 조건이 요 n보다 작으면이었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post order로 순회를 해야 되고요. 좌우를 방문한 다음에 그 결과를 중간에 적어야 되니까 자, post order로 순회를 해야 되겠죠. 자, 노드가 존재하는 조건은요. 자, n이 large n보다 같거나 작으면 네, 존재하는 거고요. 네, 존재한다면요. 네, 존재한다면 하위 계산을 해야 되겠죠. 왼쪽과 오른쪽을 불러서 나한테 저장해야 되겠죠. 물론 나한테 값이 없을 때요. 값이 있으면 끝이니까 그 밑으로 내려갈 필요가 없죠. 그래서 조건을 하나 더 적어서 만약에 네, 리스트에 n의 값이 없다면 네, 그러면 이때 내 자식 노드, 즉 하위 노드의 계산이 필요한 거죠.
자, 뭐 어떻게 계산해 주면 될까요? 예, 나한테 저장하고 네, 그 값을 리턴해 주면 되겠죠. 네, 더한 걸 리턴해 주고 있으면 뭐 그대로 보내고 이런 형태도 되겠지만, 자, 어차피 0이면 계산해서 리턴하고 있으면 그대로 리턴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자, post 네, order 생략하고 적겠습니다. 내 왼쪽 자식 이거 네, 배열이 아니라 호출이죠. 그리고 내 오른쪽 자식 노드의 합을 네, 저장해 놓고 결국 없다면 저장했고 있으면요 바로 리턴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굳이 else를 적을 필요 없이 네, 이 값을 네, 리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네, 범위에 있는 노드가 아니라면요. 이때도 해주셔야죠. 네, 0 값을 네, 리턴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정답은요? 정답은 입력받은 네, N, M, L. 즉, 정답은 네, post order로 실행한 뭘 기준으로요? L 값을 기준으로 준다면 네, 좌우가 있으면 더해서 주는 그런 형태가 될 겁니다. 자, 실행해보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국은 요 유사한 이런 형태들의 내용이죠. 네, 뭐냐면 트리를 어떻게 저장할 거냐. 네. 그리고 트리를 저장을 했다면 네, 그 결과 답을 어떻게 뭐 더하거나 추가하거나 뭐 계산하거나 이렇게 할 거냐. 저장과 순회에 대한 얘기가 됐습니다. 자, 지금은 자, 리스트의 트리를 제가 만들었으니까 자, 보죠. 네, m개만큼 데이터 입력을 받았네요. 자, for 이거 그냥 횟수니까 m개만큼 데이터 입력을 받았고요. 네, 그게 어떻게 되냐면 네, 노드 번호하고 네, 즉 인덱스 위치하고 값이었죠. 네, 인덱스 그다음에 뭐 값 해서 네, 입력을 받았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저장해 주면 돼요? 리스트에다 저장을 해야 되니까 리스트를 먼저 만들어 놔야 되겠네요. 자, 리스트는 n 곱 더하기 한 개만큼 네, 번호가 계속 이렇게 매칭 시켰으니까요. 만들면 될 것 같고, 그러면 리스트에 인덱스에다가 값을 저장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입력이었고요. 여기까지가 입력이었고, 돼 있는 것처럼 순회는 함수로 만들 테니까, 자, 정답은 post order로 L부터 순회를 한 다음 예, 결국 answer를 출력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post order 순회 동작을 살펴보도록 하죠. 자, 만약에 존재하는 노드라면, 네. 그리고 값이 아직 계산이 안 돼 있다면, 네. 그럼 이제 값을 계산해야죠. 네. 자, 그냥 당연히 return 그냥 해도 됩니다. 여기서 저장 안 하고. 근데 어차피 밑에 저장한 걸 return 하니까 두 개를 그냥 네, 합쳐서 적는 겁니다. 자, 저장해 놓고 네. 있다면 사실은 return하면 되겠죠. 그냥. 그러니까 없으면 저장해서 return하고 있으면 여기로 안 들어가니까 그냥 return하고 하는 그런 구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return을 없는 경우에는 반드시 0을 return해 주셔야 되겠죠. 그래야 이 계산에 맞춰 들어갈 테니까요. 자, 실행을 해보면 3 845, 3 845. 네. 자, 그럼 제출을 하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트리 문제 여러 종류가 어떻게 저장할 거냐. 자, 완전 이진 트리면 인덱스로, left right 좀 채널 1, 2가 있는 거면 부모 기준으로 자식 노드를 저장해서 순회를 어떤 순서로 할 거냐도 좀 선택을 했어야 됐고, 그때 존재하는 또는 자식 노드를 부르는 방법도 달랐으니까 그 두 개 정도를 구분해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